휴마날고 셀트기고 진단키트 진실. 인생이 흐른다님께서 글을 남겨주셨어요. 세계 진단키트는 사실상 두 개 기업이 독주한다. 최근에 진단키트에 대한 실적, 휴마시스는 주가에 반영돼서 주가가 막 튀고 있는데 셀트리온은 반영이 없죠. 그 부분에 대해서 글을 남겨주신 것 같아요. 세계 진단키트는 사실상 두 개 기업이 독주한다. 셀트리온, 휴마시스, 로슈, SD바이오. 칼자루를 휴마 SD가 아니라 셀트리온 로슈가 가지고 있습니다. FDA 임상 승인을 글로벌 기업 셀트리온 로슈가 진행하고 승인을 받았습니다. 소유권을 보유한다는 거죠. 왜 셀트리온 로슈가 세계 시장 독주할까요? 자가홈 진단키트, 민감도, 특이도, 정확도는 대한민국 기업들이 세계 탑이다. 여기에 또 씨젠이 포함되어 있죠. 대한민국 식약청 허가 자가홈 진단키트 기업은 세계 기업뿐이다. 휴마시스, SD바이오, 래피젠. 의료용품이라 승인 역시 의약품 과정 똑같습니다. 임상 하루아침에 마스크처럼 대량 생산할 수 없습니다. 2022년 진단키트 대박은 확실합니다. 휴마는 주가 날아가고 셀트리온 주가 기고 있습니다. 제가 4월을 기대한다. 실적 시즌 휴마는 셀트한테 주문을 받으면 매출 발생 공시 대상입니다. 실적이 눈에 바로 들어옵니다. 셀트리온은 휴마한테 받아서 셀트리온 USA에 넘깁니다. 셀트리온 USA는 연결 재무 대상이라 셀트리온 USA 매출이 셀트리온의 최종 매출입니다. 즉 미국, 아마존, 기타 판매를 집계해서 셀트리온 USA 매출 발생을 셀트리온 1분기 실적으로 발표됩니다. 지금은 매출이 보이지 않으니까 답답하겠지만 1분기 실적을 보시면 상상 이상 매출 발생합니다. 매출 및 영업이익, 휴마시스 셀트리온 납품가 2,548원, 전문가용 자가홈 진단키트 2,795원, 미군 계약은 전문가용은 패싱하고 지금 세계가 없어서 못 사는 자가홈 진단키트는 아마존 판매가 29,000원, 마이너스 휴마시스 납품가 5,590원, 여기에 물류비용과 기타 비용을 빼면 셀트리온 영업이익이다. 매출과 영업이익 상당할 거라 생각합니다. 꽃피는 4월이 오면 감리 결과 발표 나오고 1분기 실적 시즌 들어가면 주주님들 웃음꽃이 만발할 거라 생각합니다. 악착같이 버티세요. 꽃피는 봄날에 우리도 웃음꽃이 만발.
29,000원 아마존 판매 가격, 자가홈 진단키트, 이 가격에 대해서 이제 설왕설래 말들이 있는데요. 두 가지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셀트리온 USA가 직접 판매한다. Open market seller로서 아마존에 입점을 해서 직접 판매한다. 그랬을 경우에 29,000원이 셀트리온 USA의 매출로 잡히겠죠. 자, 이게 제일 좋은 부분이겠죠. 두 번째, 셀트리온 USA가 아마존에 납품을 하는 거예요. 납품 가격이 있겠죠. 그쵸? 그리고 이 아마존에 판매하는 29,000원은 아마존의 매출이다. 그래서 이 납품 가격이 셀트리온 USA의 매출이냐, 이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추후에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업데이트가 필요한 부분이다. 그쵸? 제가 확인을 하고 추후에 계속 언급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휴마시스 최근에 상한가가 나왔어요. 가격은 28,400원, 시가총액은 9,720억 원입니다. 대략 1조 정도가 나오죠. 사업하는 분야에서 제품은 대부분이 진단키트예요. 정성적인 진단키트는 97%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진단키트가 대부분의 매출이고요. 종합정보에서 손익계산을 보게 되면은요. 매출액이 최근에 100억대, 97억, 92억에서 457억, 당기순이익은 200억대 나왔어요. 영업이익률과 수익률이 꽤 좋죠. 그리고 2021년도는 이제 확인이 필요하겠죠. 얼마나 찍힐지. 그리고 22년도 코로나 팬데믹 시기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단 우리가 checking해야 될 게 뭐냐? 셀트리온의 주가가 반영되고 휴마시스에 반영이 안 되는 이유. 아까 첫 번째는 인생이 흐른다님께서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죠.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매출을 직접 꽂힌다. 우리는 시간차로 추후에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다. 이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로 회사 규모가 너무나 큰, 덩치가, 볼륨이 너무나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매출액 규모가 달라요. 최근에 나온 공시를 보게 되면요. 휴마시스에서 셀트리온에 지금 1366억 원, 그쵸? 코로나19 항원 진단 홈키트를 공급했어요. 무려 휴마시스의 300%에 가까운 매출액이 발생했다는 부분이죠. 그쵸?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최근에 폭등을 했다. 조금 이따 차트를 보겠지만 회사가 셀트리온보다는 훨씬 가볍죠. 그래서 주가에 반영되는 게 좀 더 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정말 중요한 건데요. 휴마시스의 지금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기 때문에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국내도 확진자가 폭증을 했고 전 세계 확진자가 폭증했잖아요. 그래서 진단키트 대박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공급 부족에 완벽하게 직면해 있죠. 그리고 대한민국에서도 진단키트, 자가홈 진단키트가 없어서 못 구하고 있죠. 그래서 호황을 맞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얘네의 매출 비중이 진단키트가 오로지 진단키트에서만 나온다. 이게 리스크라는 부분입니다. 왜? 팬데믹이 끝나면 바로 매출이 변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보통 제약바이오 이 제품에는요, 항암성 질환, 그쵸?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 그리고 감염성 질환, 그쵸? 이런 것들로 이제 나뉘어가는 부분인데요. 얘네 매출은 감염성 질환에서 오직 진단키트이다. 자, 독감, 이 팬데믹이 끝나게 되면 매출액에 크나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얘는 팬데믹의 이슈에 관련된 기업으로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기업에 장기 동행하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 부분이다. 그렇게 언급을 드리고 싶고요. 차트에 고스란히 녹아 있어요. 일봉인데요. 자, 보이시죠? 자, 박스권 주가 한번 튀었죠? 다시 한번 여기 보게 되면 박스권 주가가 제대로 슈팅 나옵니다. 그쵸? 점상, 상한가인 것 같아요. 이 부분도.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 박스권 내리 하락 추세, 거래량 동반되면서 슈팅, 하락, 슈팅, 하락, 슈팅, 하락, 슈팅, 하락, 슈팅, 하락, 다시 슈팅. 차트도 이게 사람의 생명체와 비슷한 거 가지고요. 반복되는 성향이 있거든요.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거는 기업이 장기 동행하기에 사실 저는 그렇게 좋은 종목이라 보지 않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 항상 언급드리죠. 제가 추구하는 건 기업과의 장기 동행입니다. 우리의 진단키트, 시간차가 발생하겠지만 1분기 실적 충분히 기대해볼 만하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박스권 이후에 이 박스권이 열리게 되면 상단이 열리면서 기업 가치가 성장하면서 그 부분에 대한 주가에 대한 반영, 기업 가치에 대한 반영은 실적에 의한 증가이다. 고로 우리는 목적지의 큰 그림에서 반드시 도착합니다.